안녕하세요. 던컨수학 던컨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해석학 제2장 수열의 극한 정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정리 2.2 극한 정리입니다. 수열 xn은 x로 수렴하고, 즉 이렇게 써볼 수 있겠습니다. 수열 xn은 x로 수렴하고 yn은 y로 수렴한다. 이렇게. 네, 그러면 첫 번째 실수 k에 대하여 xn의 k배를 한 새로운 수열은 수렴을 하는데 그 수렴하는 극한 값이 바로 kx이다. 자, 두 번째 실수 xn과 yn을 더한 새로운 수열, 네, 이것 역시 수렴하고 이 새로운 수열의 극한값은 x 더하기 y다. 그리고 세 번째 수열 xn과 yn을 곱한 새로운 수열이 역시 수렴하고 xn, yn 새로운 수열의 극한값은 x 곱하기 y다. <clears throat> 그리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수열 yn이 0이 아니고 또 실수 y 또한 0이 아닙니다. 그럴 때 새로운 수열 xn의 yn을 나눈 이 새로운 수열은 역시 수렴하고 그 극한값은 y분의 x이다. 자, 1번부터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을 다시 한번 쓴다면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요. Xn이 수렴해서 극한값이 x고 그럴 때 kxn이라는 새로운 수열은 kx로 수렴한다. 임의의 실수 k에 대하여. 자, 그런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경우를 나누어서 k가 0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K가 0이면 굉장히 자명하죠? 자명하게 성립합니다. 네, 두 번째, k가 0이 아닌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정에 의하여 xn이 x로 수렴을 하기 때문에 이미 양의 입실론에 대해서 자연수 n이 존재해서 그 자연수 n보다 커지면 수열과 극한값이 입실론 보다 작게 됩니다. 자, 그럼 임의의 양의 입실론에 대해서 수열과 그 수열의 극한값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은데 그 입실론이 임의의 입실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도 무방하겠습니다. 네, 절대값 k분의 입실론보다 이 xn 일반항 그리고 x라는 실수 사이의 값이 그만큼 가까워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맨 마지막 부등식의 양변에 절대값 k를 곱하면 이렇게 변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k가 실수이므로 이렇게 절대값끼리 곱한 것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Kx. 자, 그러면 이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임의의 양의 입실론에 대해서 자연수 n이 존재했는데 그 n보다 자연수보다 커지면 kxn이라는 수열이 바로 kn으로 수렴한다. 그런 의미가 되었습니다. 즉 n이 무한대로 갈 때 kxn이라는 수열은 kx로 수렴한다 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극한성질, 두 번째 극한정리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다시 한번 써볼 수 있겠네요. Xn이 x로 수렴하고 수열 yn이 y로 수렴할 때 limit xn과 yn을 더한 새로운 수열은 이런 x 더하기 y로 수렴한다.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xn도 수렴하고 yn도 수렴한다고 했죠. 그러면 어떠한 주어진 양의 입실론에 대해서 자연수 뭐 n1이라고 하겠습니다. 자연수, 큰 자연수 하나가 존재해서 그 자연수보다 커질 때 xn과 xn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습니다. 왜냐하면 xn이라는 수열이 x로 수렴을 했죠. 근데 뭐 이번에도 입실론보다 작다라고 해도 괜찮지만 2분의 입실론보다 작다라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또한 yn도 수렴하기 때문에 자연수 n2가 존재해서 그 자연수 n2보다 커지는 경우 yn이라는 수열은 y로 수렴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한 가지 트릭으로 자연수 n이라는 것을 위에서 찾은 n1과 n2의 max 값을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 max 값보다 더 커질 때 어떻게 되냐면, 지금 xn 더하기 yn이라는 새로운 수열과 x 더하기 y라는 실수 사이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삼각부등식에 의해서 삼각부등식 전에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삼각부등식에 의해서 이렇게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자, 그런데 위에서 절대값 xn 빼기 x가 2분의 입실론보다 작고 절대값 yn 빼기 y가 2분의 입실론보다 역시 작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2분의 입실론보다 작고 두 번째 절대값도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서 결국은 입실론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결과를 한번 음미를 해볼까요? 어떤 임의의 양의 입실론에 대해서 자연수 n이 존재하는데 그 자연수 n보다 커진 경우 이 xn 더하기 yn이라는 수열과 어떤 실수 사이의 거리가 명백히 입실론보다 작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이 말은 바로 xn 더하기 yn이라는 수열이 x 더하기 y로 수렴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증명이 되었죠? 네, 다음 3번. 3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새로운 수열 xn 곱하기 yn이 x 곱하기 y로 수렴한다. 자, 3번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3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n이 x고 무한대로 갈 때 yn이 y라면 새로운 수열 xn 곱하기 yn, 새로운 수열은 xy로 수렴한다.